광주엠비씨 라디오 칼럼. 라디오 칼럼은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을 통해 한국 사회의 방향과 광주 전남의 미래 비전을 찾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곤이 지지자란 주제로 지혜학교 김창수 이사와 함께합니다.
생이지지자 상야요, 학이지지자 차야요, 곤이학지 우기차야요, 곤이불학 민사위 하의니라. 공자는 논어에서 사람을 네 등급으로 나누어 말하고 있습니다. 태어나서부터 아는 사람, 즉 생이지지자를 최고 등급으로 치고, 배워서 아는 사람, 학이지지자를 그 다음 등급으로 쳤고, 고난을 겪고 나서야 아는 사람, 곤이지지자를 세 번째 등급으로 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곤란을 겪고서도 배우지 못하는 사람을 제일 마지막 등급으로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구분해놓고 공자는 자신을 곤이지지자로 칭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자기 자신은 어디에 속할까에 대한 대답을 망설이게 됩니다. 공자 같은 성인이 스스로를 곤이지지자, 즉 어리석은 행동으로 고난을 겪다가 겨우 뭔가를 알게 된 사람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스스로를 무엇이라고 할까 주저하게 됩니다. 그러나 공자가 자신을 곤이지지자라고 말했다고 해서 크게 낙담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의 말은 오히려 우리에게 희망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공자가 곤이지지자에서 시작해서 성인이 되었다는 사실은 우리의 의식도 진화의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지기 때문입니다. 나면서부터 모든 것을 알고 있는 사람은 사실상 세상에서 희귀한 존재입니다. 그런 사람에 대한 전설 같은 이야기를 들으면 많이 부럽습니다. 그러나 저는 처음부터 천재였다라고 하는 사람들보다는 수많은 시련과 고통 속에서 자신을 돌이킨 사람을 더 좋아합니다. 나면서부터 신이었다라고 하는 존재에게서는 사람의 핏기를 찾아볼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제가 가수 조용필을 좋아하는 것은 그의 삶이 곤이불학에서 곤이지지로, 학이지지로 진화해 왔기 때문입니다. 조용필은 미군 부대 밤무대 가수로 시작해서 가왕이라는 칭호를 받기까지 수많은 부침을 겪었습니다. 저는 곤이 지지자에게서 사람의 향기를 맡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고난 속에서 살아갑니다. 성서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소망을 낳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고난을 통해서 인내와 희망을 배우는 사람 정도는 되어야 그 다음에 학이지지자도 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제게 주문을 겁니다. 적어도 곤이 불학자는 되지 말자. 사는 동안에 수많은 고난과 좌절을 겪고서도 무지를 극복하지 못하고 사는 사람은 되지 말자라고 스스로 다짐합니다. 여러분 자신은 어느 등급에 속하시길 원하십니까?
김창수 이사는 전남 담양의 한빛고등학교 교장과 경남 함양의 녹색대학 교수를 지냈으며 지금은 국내 최초의 철학 대안학교인 지혜학교의 이사를 맡고 있습니다.